생각의 출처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것을 취하고 마귀의 것은 부인하라. 사람은 살아오면서 생각은 나 자신이라고 배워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왔다. 그래서 살아오면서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흡수하면서 살고 시인해왔다. 살면서 악한 생각들이 들어오면 그 생각은 내가 아니라고 부인하기보다 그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취하면서 그 생각에 대해 묵상하고 행동으로 옮긴다. 그래서 오늘날 보면 크리스천이라고 말하지만 자살을 하고 성폭행을 저지르고 성경 말씀을 왜곡하고 그러는 것이다. 부인한다는 것은 이것은 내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나라고 인정하는 것이다. 성경을 보면 시인과 부인이 얼마나 큰 힘이 있는지 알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적 전쟁은 자기 마음, 생각, 주변 환경, 다른 사람을 통해 일어난다. 영적 세계에 활동하는 성령님이나 마귀, 귀신은 자신의 보이는 세계에서 활동하기 위해 매개체가 필요하는데 그것이 바로 인간이다. 인간의 마음의 생각에 나오는 것들로 미디어, 음악, 글, 영화, 만화 등을 만들어 영적 전이를 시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인간의 악한 마음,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오늘날은 기술 발달로 이런 생각을 더 전이시키는 것이 쉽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마귀는 사람의 마음의 악한 생각, 살인, 폭력, 질투, 시기, 정죄, 자살, 음란, 모든 반성경적인 사상을 인간의 마음의 생각에 주입하고 인간은 그것들을 노래, 영상, 만화, 글, 말, 영화, 미디어 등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킨다. 흔히 오늘날 음란물, 폭력물, 게임, 드라마를 통한 불륜적인 생각, 동성애 합법화 반성경적인 사상 등이다. 이러한 것들을 만든 사람은 이런 생각의 출처를 마귀로부터 왔다고 생각하기보다 다 자신으로부터 왔다고 생각한다. 보고 듣는 것을 함부로 보고 듣지 말고 항상 가려가면서 보라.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마귀와 교제한다는 것은 마귀의 생각을 자기의 것이라고 시인하면서 그 통로를 열고 생각하고 묵상할 때 마귀와 교제하는 것이라는 것이다. 예로 들어 음란한 생각을 하는 것이 자신이 마귀와 교제하는 것이다. 흔히 보이지 않는 마귀는 정말 똑똑한 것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 출처가 마귀라는 것을 드러내지 않고 모든 것을 그것을 생각한 사람의 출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으로 왜곡하지 않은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는 것이 곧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인데도 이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성령님과 교제한다는 것인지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오늘날 대부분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무엇인 것조차 모르면서 신앙생활하는 목회자, 전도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으며 모든 생각의 출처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부인을 하지 않은 것이다. 이것은 성경 베드로와 유다에게서도 보여지는 것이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보고 그리스도라고 말했을 때 자신이 말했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생각의 출처를 하나님이라고 말했고 또 베드로가 자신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을 말리는 것을 그 생각의 출처는 마귀라고 말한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많은 사람에게 일어난 일들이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생각이 곧 실제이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서는 생각을 실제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생각으로 범죄하더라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지만 영적 세계에서 주님께서는 생각으로 범죄한 것도 실질적으로 범죄한 것과 동일하게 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가 생각으로 범죄할 때 마귀의 생각으로 범죄한 것이지만 성령님의 생각을 취할 때 의를 행하는 것과 같으며 그 생각을 품을 때 결과적으로 말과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다. 생각의 출처를